하나, 둘. 저희 인사 먼저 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플라이드미입니다. 네, 저희 멤버 한 명 한 명 간단하게 소개 먼저 드릴게요. 저는 플라이드미 막내 이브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플라이드미 샬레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플라이위드미 다이아입니다. 네, 저희가 또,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옷을 또 의상을 갈아입고 또 새로운 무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저희 의상 갈아입고 와도 될까요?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